교회의 전례 주기는 대림 첫 번째 주일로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력으로 봤을 때 대림 첫 번째 주일이 바로 새해 첫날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성탄을 준비하는 시기인 대림 시기의 유래와 또 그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림 시기는 4세기 말경 스페인과 프랑스에서 성탄 대축일을 앞두고 6주간 동안 신자들이 참회의 기간을 가졌던 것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특히 프랑스에서는 성 마르티노 축일인 11월 11일부터 성탄절까지 매주 3일씩을 성 마르티노 40일로 정하고 성탄을 준비하는 날로 보냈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대림시기의 전례와는 상관없이 성탄을 준비하기 위한 금욕적 성격을 지닌 것이었다고 합니다. 대림시기가 전례 안에서 본격적으로 거행되기 시작한 것은 6세기 이후 로마에서였습니다. 로마에서는 프랑스와는 달리 그리스도께서 재림한다는 기쁜 마음과 성탄 축일을 준비하는 축제의 의미로 대림시기를 보냈다고 하는데요. 오늘날과 같이 4주간으로 대림시기가 확정된 것은 7세기 초 그레고리오 대교황 때부터라고 합니다. 대림시기는 예수님께서 오시기를 기다리는 시기이자 심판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쁨과 회개의 두 가지 이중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대림절의 의미와 또 대림절을 맞는 우리 신자들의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대림절의 의미는 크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탄생하시는 것에 대한 준비, 두 번째는 세상의 종말에 재림하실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심판에 대비하는 시기, 그리고 세 번째는 그리스도의 재림을 위해 보속과 속죄 등의 마음의 준비를 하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다시 말해서 대림 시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과거와 현재, 또 미래를 함께 기억하고 묵상하면서 기다리는 시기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자들은 대림시기 4주간을 단순히 전례적인 의식으로 보낼 것이 아니라 특별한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요. 먼저 하느님께서 오시기를 갈망하는 마음을 가지고 회개하고 하느님의 깊은 뜻을 깨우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성모님께서 동정녀로서 주님을 맞으신 것처럼 우리도 대림시기 동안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겸허한 자세로 성탄절을 맞아야 된다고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와 권능에 대한 영광을 찬미하고 꾸준히 기도를 드리는 가운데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자세가 무엇보다 필요하다고 합니다.
사도 바울로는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모든 사람을 죄에서 풀어주시고 당신과 올바른 관계를 가질 수 있는 은총을 거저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제물로 내어주셔서 피를 흘리게 하셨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정의를 나타내셨습니다. 교우 여러분, 세상의 정의로는 잘못한 사람이 죄를 뉘우치고 벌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죄를 막으려는 시도는 될지언정 죄를 없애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나타난 하나님의 정의는 잘못하지 않은 의로운 사람이 자원해서 희생을 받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를 방치하는 것처럼 보일지는 모르지만 사실은 죄를 근본적으로 없애는 길이 됩니다. 죄가 없으면서도 자원해서 희생을 받아들인 사람의 말과 삶은 그 자체로 커다란 힘과 권위가 있습니다. 이 힘과 권위로 사람들을 일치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모인 그 어느 공동체에서도 갈등은 있습니다. 좋은 뜻으로 모인 사도직 공동체에서도 역시 그러합니다. 더 잘못한 사람이 있게 마련이고 덜 잘못하거나 아예 잘못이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할 때 누구의 잘못이 더 큰가를 따지다가는 공동체의 일치와 평화를 이룩할 가능성이 아예 없어집니다. 오고 가는 말 속에서 서로의 상처만 더 커질 따름인 것을 많이 봅니다. 이런 모습들이 하느님의 눈에는 그야말로 도토리 키재기인 것입니다. 하느님께는 누가 더 큰 죄를 지었느냐 하는 것이 관심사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누가 먼저 회개하느냐, 누가 일치를 위해 희생을 하느냐가 훨씬 더 큰 하느님의 관심사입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세상에 대해서 잃어버린 권위가 있습니다. 바로 희생의 권위입니다. 교회가 세상보다 더 잘못했대서가 아닙니다. 교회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찢겨지고 갈라진 세상의 한복판에 들어가서 사람들의 죄가 초래한 분열을 씻고 일치시키려는 희생을 마다하지 않을 때 교회는 예수님이 가지셨던 본연의 권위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가난한 이들과의 나눔은 이런 희생 정신에 바탕할 때 복음적 가치와 의미를 지닐 수 있습니다. 왜 우리 교회가 가난한 이들과 나눠야 하느냐? 그것은 하느님과 올바른 관계를 갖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교회가 또 우리 교우들이 얼마나 가진 것이 많길래 가난한 이들과 나눠야 하느냐고 누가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대답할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이 많아서가 아니라 예수님께 대한 믿음 때문에 가난한 이들과 나눠야 한다고 말입니다. 그분은 하나밖에 없는 소중한 생명까지도 내어놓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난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않으셨다면, 그래서 세상의 죄악이 소외시킨 가난한 이들의 억눌림을 받아들이지 않으셨다면 그분은 그처럼 억울하게 십자가에서 희생을 당하지 않아도 좋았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희생을 묵상하면서 가난한 이들과 나누는 봉헌의 삶을 묵상해 볼 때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 프로그램은 서울대교구 암사동 성당, 목오동 성당, 논현동 성당, 둔촌동 성당 협찬이었습니다.